주사용 진정수면제 투약 설명 및 주의사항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주사용 진정수면제를 투여받은 환아의 보호자분들께 투약에 관한 정보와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안전하고 정확한 검사와 시술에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약 목적. 불안과 공포감으로 검사에 비협조적인 환아는 일정 기간 자세를 유지하는 검사를 시행하기 어렵기 때문에 검사 시간에 맞춰 빠른 수면을 유도하는 주사용 진정수면제 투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투약 전 확인. 투약 여부 및 용량은 환아의 연령이나 질병 상태를 기초로 의사 선생님의 처방에 따라 결정합니다. 주사용 진정수면제를 투약하고 응급 상황의 발생을 대비하기 위해서 정맥로 확보가 필요합니다. 투약 후 메스꺼움이나 구토가 발생하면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갈 수 있으므로 검사 시행 전에는 최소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 금식을 해야 합니다. 진정 중 환자 감시와 약물 투여. 환아를 진정시킬 때 기도가 폐쇄되어 호흡 억제가 발생할 경우에 대비하여 맥박 산소 포화도를 이용해 환아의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환아를 진정시킬 때 사용하는 주사용 약물로 인하여 흥분이나 보채는 현상, 침 흘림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사용 약물의 경우 투약 시 혈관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투약 후 십 분이 지나도 잠들지 않거나 진정에서 깨어난 경우 의사 선생님의 지시에 따라 추가로 진정수면제를 주사할 수 있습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진정 후 여덟 시간까지는 말이 어눌해지거나 졸림, 어지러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진정 후 환아가 완전히 깨어날 때까지 두 시간가량은 음식 섭취를 금지합니다. 귀가 이후 환아가 구토가 동반된 호흡곤란이나 의식 저하, 고열 등의 상태를 보이면 해당 진료과로 문의하시고 오후 다섯 시 이후에는 소아응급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사용 진정수면제 투약 설명 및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